물어봐야 되겠다.
이 비틀어서 밴드에 올렸어.
우리도 이북 사람들이 우리 부모님이 다 이북 함경도 북청
아유, 이거 술꾼처럼 이러고 나오네. 아우, 이거 술꾼이네.
여기
사람이에요. 예?
예.
근데 이북 사람들이 여기 올라오게 되면 정착금 얼마 줘요?
뭐 1300, 1900 주죠.
근데 그거 가지고 살 수가 없잖아요, 정착해서.
그렇죠.
근데 어찌 보면 우리보다 더 못 사는 한국 사람들도 많아요.
아, 그 당연히 맞죠.
맞아요.
아까 맞아요, 그거는.
제가
몰라요, 그거.
먹는 거를 서두는 우리가 주인자가 왜 올려?
아니, 근데 정착해서 살려면 천몇백만 원 가지고 정착을 살 수가
그
그런데 오르기 성성 그러니까
없어.
대신 먹는 건 주겠지.
젊고 내가 좀 건강하면 나가 버는 게 오히려 그게 재산인 거야. 그게 더 나은 거야. 그렇게 해서 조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맞아요. 저번 날 이북에 그 저기 아파트 샀는데 맨날 주변 사람들이 한국에서 돈 줘가지고 아파트 사줘가지고 했다고 거지들이 니들은 이북에서 넘어온 니들은 왜 집 사주고 그러냐고 맨날 와서 괴롭혀가지고 울면서 그러더라고요.
먹는 거 왜 올려?
나 이북으로 다시 넘어가게 해달라.
아니지.
근데
국가가 너무나 적게 정착금을 어느 정도는 아무 맨몸으로 왔는데.
여기 한국 사람들은
집 거처하게 해주고 일자리 주고.
그러면 돼요.
그 손톱 네일 하는 우리 여성단체 저기 아니 우리 저기 남녀평등 그거 하는 날 양성평등 하는 날 보면 그 언니들이 전부 이북에서 오신 분들이거든요.
야, 풀이 돌아간다. 풀이다. 풀이 쑥
한 열댓 명이 와가지고 손톱.
근데
올라가 놀아.
예.
정착금을 집 주는 게 아니라 천몇백만 원밖에 안, 옛날에는 사천몇백만 원을 내가 알고 있었던데.
응. 그냥 단체 톡.
아니요. 난 1,500으로 알고 있었는데 1,500이면
아니, 그거는 옛날에 그랬어요.
집현이한테 단체 톡에다 하나 올리지 왜 이걸 다 올렸어?
근데 지금 뭐 몇 명, 4만 5천 명이 들어왔는데 뭐.
그런데 이북에서도 돈만 있으면 이북에 있는 사람들 왔다 갔다 한대요.
여기를요?
어, 그렇죠.
데리고 올 수 있대요.
예.
데리고 올 수 있대요.
<clears throat> 예, 뭐, 그거 뭐 중국을 통해서
그래요? 데리고 올 수 있어요?
응, 그럴 수 있어요.
뭐 어째 있어요.
데리고 나오는데 여자는 좀 아마 힘들걸요?
돈만 있으면,
중국에서는 데려오기 쉬운데 북한에서 데려오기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아, 그냥 중국을 통해서.
아니, <clears throat> 북한에,
1,000만 원 정도는 작년까지 재작년 작년 뭐 1,000만 원 소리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도 힘들다는 것 같아요.
1,300만 원, 1,500만 원, 이런 2천만 원이에요, 2천만 원.
아니,
아, 이북에서 여기 오는 돈이?
예.
아, 그렇죠.
그 돈 많네.
그러니까,
그 돈이 우리 정착금 주는 돈보다.
내 말이 그러면 이북에 내가 이제 사는데 내 동생이 있어.
응. 네.
그러면 루트를 통해서 연락이 된대요.
네.
그러면 중간 그 중개업자한테 얘기를 하면
응?
네.
올라올 수 있대요. 왔다가 또 갈 수도 있고.
어, 맞아요.
맞아요.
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됐잖아요.
어디까지 여기 북한에 한국에?
네, 중국을 통해서 왔다가.
중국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북한 한국까지는 오기 힘들죠. 왔다가 또 다시 간다는 것도 그거는 한첩이나 같은 거죠. 쉬운 일도 아니에요.
아, 그러면 중국 가니까 여기서 가서 만나.
중국까지는 괜찮지. 예, 예.
근데 돈도,
그러니까 대신에 중국에서 만나면 만나겠죠. 중국에서 만나고 또 다시 가능하니까 여기까지 오기 힘들죠.
근데 여기서 내 동생이 이북에 산다 그러면 내가 도와주겠다 그러면 돈이 그쪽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예, 들어가요. 예, 들어가요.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국가는 돈이에요, 돈.
그래서 윤희태
맞아요. 돈이에요, 진짜.
저희도 그렇게 보냈는데.
소장한테 공정 그게 세우고 오라 그랬어.
응?
저희도 그렇게 보내거든요.
그죠?
예. 동생 오라 해가지고.
아직 안 온대?
어디쯤 오세요?
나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우리 엄마 아버지는 이제 함경도 북청 사람이 돌아가셨잖아.
이제서?
그쵸.
북청. 근데 우리 엄마 아버지가
사과고도 안 꺼먹어요.
그래도 와 빈대떡 해줄 테니까 오라고 그래.
보고는 보고 싶어 했다고 형제들을. 지금 같으면 1,500만 원 주고 만나게 해주지.
우리 저녁까지 먹고 갈 거니까.
내가 지금 장 같으면 1,500만 원
알았니? 아니, 민대떡 먹으래.
내일 아침까지 주세요.
주고 나 부모님이 만나게 해줬을 거야.
내가 지금까지는 못 가지. 나 우리 내일 약속 있잖아. 집 와서 닦고 가야지.
만약에 뭐 살아계셨다면.
아무 엄마지.
야, 이거 된장 여기 있다.
그죠? 엄마 아버지가 살아계시면 1,500만 원 주고 우리 이북이니까 엄마 아버지가
응. 응.
아유,
형제들 만나게 해주면 되지 국 가서.
에이구.
근데 지금 이민대장이 지금 동생이 이북에 있단 얘기야?
아니 우리 엄마 아버지가 함경도 북청 사람이다 다 돌아가셨어.
이북에 계신다고?
근데 그때 난 어렸잖아.
음.
돈도 없고.
고기가 너무 식었는데.
근데 지금 당장에서 엄마 아버지가 지금 한 70몇 살, 80몇
죽었어요.
괜찮다.
살아계시면 노트북에서 1,500만 원 주고 그 중국 가서 만나게 하면.
먹어도 돼. 삶은 거야. 토란이랑 좋은 거야.
아, 그래, 계란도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을 거.
이건 뭐예요? 저기 추석 이런 데서 보면 그 교회 같은 데서 이북에서 애들을 한국으로 데리고 오는 사람들도 많이
응, 계란도 먹어. 어, 딸기
예, 그냥 데려와요.
있더라고. 그죠?
제 아는 애도 지금 태국까지 왔는데 돈 안 받고 그냥 데려와요.
응. 그것도 응.
교회에서 그렇게 많이 데려오는 거예요.
응.
진짜 무사히 왔대요, 태국까지.
제가 송학사라는
어, 먹어, 먹어.
아들?
책을 읽었는데 그 책에는
먹어. 이렇게 잘라서 먹어, 이렇게.
2019년, 2018년에 이북이 우리 38선이 무너진다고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아우, 술 마셨구나.
근데 벌써 뭐 20년 다 돼가는데
아니,
네, 계란도 맛있는 거야.
이 젊은 사람들은 나는 이북이 난 어떤 우리나라 70년대 사는
엄마,
거보다 낫대요.
거보다 더 좋아요?
지금요 훨씬 더 낫대.
낫지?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나 딸기 하나 먹어.
응? 우리 70년대 사는 거 있잖아요.
훨씬 낫대요. 예.
하나 갖고 있니?
이북은 사유재산이 없죠.
있죠. 지금 아파트 사잖아요.
아니.
아, 보니까 진짜, 진짜 프로 초대할 만해.
지금이랑 똑같아. 이북에 사유재산이 있어요?
진짜, 진짜, 진짜.
예?
이북에 사유재산이 있어요?
응, 그러니까.
실상은 완전 생생한 거죠.
그럼요. 한 번쯤 해서.
예. 한 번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예,
그치, 우리는 뭐 지금 해봤자,
없죠?
지속적으로 가야 돼. 왜냐면,
국가에서 다 갖고 우리가 거죠?
우리는 뭐 몇십만 더 들었지,
맞아요.
그럼, 음,
진실을 못 들었죠.
문제가 아니고 아빠가 집 지었잖아.
몰라.
우리 아빠가 땅에서 우리 집 재산인데 등기 부등본 등기 이런 거 없고
그러면 우리 집이지. 다 나라이죠.
없지.
응, 나라에다 저 그게 돼 있는 거지.
그건 없고
알았어요.
서준아.
그리고 뭐 땅 뜨개서 뭐 산 뜨개가 소도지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 땅은 땅 거기다 뭐 신고 하는 거는 그거는 그냥
이것도 하나, 이것도 하나 물어볼게요.
중국은 92년도에 나 중국에 가서 한 달간 가까이 있었는데 그때 벌써 개인 소유 다 있는데 뭐.
그렇게 돼요.
산다니까 그때 뭐.
뭐예요?
아예 땅 같은 거 못 샀다.
올리는 거예요, 그거?
아파트
유튜브에?
어머,
안 나가, 안 나가.
소유권 등기를 안 하잖아.
근데 왜 이게 뭐예요?
어머, 난 이뻐.
소유권 등기가 됐다니까 저쪽에서.
아니 이쁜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다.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 아, 하지 말고.
아니야, 진짜 이뻐.
이건 이북은 모르는데.
이거 알 거 같아. 내가 물어볼게요. 대만이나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 잘 사는 사람들이 건물이나 땅이나 이런 걸 못 사.
예.
지켜드리나요?
어, 못 사요.
사요 지금.
못, 지금 풀렸는데 못 사는데, 아, 중국 사람들이 여기 와서,
아니, 내가 하나 얘기를 한번 제시를 할게요. 지금 미세먼지가 엄청 강하잖아요.
예,
예.
근데 이 미세먼지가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자동차에서로만 좀 이슈를 만들고 있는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닌 게 확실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중국에서 석탄 떼고 못 떼고 해서 다 넘어오는데, 네, 황사도 아니고 거기서 그 오염 방출을
중국에서 와요가 황사. 괜찮아, 이따가. 예.
어, 좀 더 줘요.
많이 하고 있어요.
플라스틱 태워가지고.
네, 근데 지금
예.
밥이 맛있나 보네요.
정부는
아니,
저 유기농 쌀밥이에요, 유기농.
그것을 저기 자동차에다 붙이고 세금이 부족하니까 막 붙이려고 하거든요, 여기저기다. 근데 중국에선 찍소리 못해. 예? 그거 찍는 거 아니에요.
하잖아요. 하니까 모른다 그러죠.
예. 찍소리 못해. 근데 그걸 왜 한국 사람한테 그걸 다 전가를 시키냐 이거예요.
밥 맛있어?
네?
네.
그거는 한국이 중국에
에?
예.
힘이 없기 때문에.
네, 따뜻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렇죠.
삼겹살 더 구울까?
아유.
힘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한 말씀 한번 해보세요.
그럼 올려놔야 되는 거야?
지금
아니, 이제서 출발한대요.
한 말씀 한번 해보세요.
생활을 어떻게 하고 살아요?
뭐 영상 찍으시는 거야?
열심히 살고 있죠.
뭐해서?
조금만 주지.
네.
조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붙여서 안 돼.
나 이 때문에 안 돼.
자, 김회장 이거 좀 먹어.
나 밥 너무 많이 먹었어.
신랑하고 같이 넘어왔어요?
아니, 그 입하고 해먹고 먹으라고.
아니.
이해도 안 돼.
한 젓가락.
인터뷰하지 마.
근데
네, 여기는 소래산 정원입니다.
여기 와서 이제 결혼해야 되겠네.
다 했잖아.
자, 그러면
애기 낳다니까.
저기 딸.
예, 소래산 정원에 오신 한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응.
아, 나 이 때문에.
괜찮아요. 한 말씀만 하세요. 오신 정.
아우, 여기 오니까 진짜 뜻밖의 그냥 세상에 이렇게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세상에 너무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이게 웬 행진인지 모르겠어요.
네. 네네. <laughs>
다음에 또 와야 되겠어요. 제가 지금 시야 때문에 말을 잘 못해가지고.
예, 예.
예, 아우, 너무 좋아요, 여기.
예, 예.
다음번에 또 와야 되겠어.
예, 예.
예, 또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자주자주, 자주자주 오십시오.
또 오고 싶어요. 네네. 네네네네.
자주자주 오시고요.
예.
많이 오셔가지고 선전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네.
여기 활성화될 수 있게끔.
예.
예.
아, 너무 좋아요.
예.
공기, 일단 공기가 먼저 좋고, 아, 여기 산책로도
예.
논현동?
너무 좋고, 아, 나 이런 곳이 있다는 게 난 아주 너무 오늘 처음 알았어요, 여기.
예. 아, 예, 예.
아우, 너무 좋아요. 우리 포럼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제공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애가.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뭐예요,
다음.
저도 한 말씀.
네.
저 인터뷰는요, 진짜 1년 만에 처음인데요. 제가 미모가 뛰어나지가 않은지 한 번도 인터뷰를 안 해보고 처음인데요. 제가 사무국장, 총무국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요, 여러 가지로 여기 소리산 짜고 가라.
것 같아.
자, 우리 여러 가지 문제 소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여기
이상한데.
뭐야?
<laughs> 소리산 정원입니다. 여기가 오신 소감.
공기 좋고
예.
삼겹살 잘 구워줬고.
삼겹살 잘 먹고
예.
감춰야 돼?
모두가
예.
잘 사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모두가 잘 사는 세상, 마음이 부자인 세상. 그런 세상.
굉장히 되게 맛있다.
예, 감사합니다.
내가 양념해 왔어.
자, 또 우리 부회장님 또 한 말씀 하셔야죠. 서구 <laughs> 서구연합회 서구 청년협회 부회장님.
할 말 없습니다, 저는.
예.
맛있고 이 분위기 너무 좋고요.
예, 예.
다 했어요.
아, 끝입니까? 그러면 우리 또 사무국장님.
아, 네. 어제는 밤잠 못 자고요. 어제 3시간 연습 이거요. 다 준비해 갖고 왔어요.
네네.
맛있게들 드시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한 달에 두 번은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도 회장님, 윤태섭 위원장님 자리 제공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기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나 행복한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 그랬다며.
금방 바뀌네.
이제는 왜 금방 한 달에 두 번이야?
자, 그러면 또 우리 뭐라고 설명을 해줘야죠?
아니, 뭐라고 뭐라고 하지 말고 그냥 끝내요, 우리.
그러면- 아니.
여기
예, 알았어. 조금 맨 마지막에. 자, 그러면 오늘 또 오신 소감 한 말씀 하세요. 우리 어디서 오신 누구시죠?
북한에서 온 아시오.
아예 음악 좋고.
아, 오늘
아니,
아예 음악 좋고.
끄고 와, 끄고 와.
그만해.
아예 그냥 그만 그만.
말 잘하다가
아예 그만.
그거 올리지 마.
그럼.
자, 그럼 한 말씀.
아, 그거 올리지 마.
와, 오늘 이게 소리산 경치가 너무 좋네요.
예.
어머나, 그러니까
좀 우리 소리산을 많이 좀 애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주말마다 또 특히나 애들마다 너무 좋거든요. 요즘에는 뭐 미세먼지 미세먼지 하면 밖에 나갈 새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는 뭐 날씨도 따뜻한데 뭐 맨날 뭐 키즈 카페 뭐 건물 안에 있는 것보다 이런 자연 속에서 애들이 뛰어놀고 하면
진지해.
<laughs> 뛰어놀다 보면 네, 건강에도 좋고 흙도 만지면 네, 엄청 애들이 그 감기라든지 이런 데서 많이 탈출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너무 좋아서 저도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나무 꽃이 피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보라색.